저번 화에는 무사히 애들을 성장시켜서 이번엔 리월을 밀기로 했었죠. 그 전에 저번 영상을 되돌아보다가 제가 차스카에게만 너무 의존하는 플레이가 보이더라고요. 이대로 가면 나중에 나쁜 습관이 발목 잡을 것 같아서 조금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사성으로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사성 메인 딜러로 연비가 꽤 괜찮다고 해서 파티도 새로 다시 짜봤어요.
이거를 가볼, 가보자. 제가 이거 배워왔거든요. 바위로 캐면은 광석이 더 잘 캐진다고. 노엘로? 이렇게 이렇게. 야, 이것만 이것만 가져갈게. 아, 개맛있겠다. 개맛있다.
보스 재료도 필요하다길래 처음으로 차스카 없는 보스전도 하러 왔는데요. 아예 정보 없이 머리 박으러 온 거라 안전하게 하려고 푸리나짱을 반 힐러로서 데리고 온 건데 예상외로 그냥 one kill이 나버려서 힐이 아무 소용 없겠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으로 보스전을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 그냥 푸리나 소환수에 베넷 공 써서 때린 게 전부였지만 딸깍이 아닌 패턴도 피하고 직접 부딪히면서 깨니까 뭔가 농락하는 기분이 들어서 꽤 재밌더라고요. 뭐 이것도 푸리나 덕분이겠지만.
됐다. 이게 되긴 하네. 나오기 전에 일단은 위로 올라가. 아, 이러면 무기까지 대충 끝났고요. 너는 무기만이라도 할래? 만국항해 용해도. 만들 수 있는 무기인데?
부족한 재료가 주간 보스에서 나온다길래 일단 바로 잡으러 왔는데요. 댓글에 많은 선생님들이 스타트 캐릭터 든든하다, 라떼는 안 그랬는데 인플레이션 체감된다 할 때 차스카가 <laughs> 그렇게 센 건가 잘 이해가 안 됐는데 그러게 한 번에 킬을 냈다는 게 얼마나 많은 고생과 억까를 스킵한 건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저게 어떻게 때려요 근데? 뭐야, 나 어떻게 때리니 저거?
역시 누나가 짱이야. 근데 재료가 안 나와서 결국 페보니오스 책으로 합의 봤어요. 난 대체 뭘 한 거지?
그럼 이제 슬슬 리월로 가봅시다. 님들 제가 편집하면서 종려를 직접 보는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시나요? 완전 잘생 청순이라 가지고 싶었는데 편집 다 하고 봤더니 <laughs> 종려 픽업 종료됐어. 종려 완전 기대 중입니다.
근데 시작하려면 시민 세 명에게 말을 걸라는 퀘스트를 깨야 하는데 그 누구에게 말을 걸어도 퀘스트 완료가 안 되더라고요. 이거 신정무 왕따인가 싶었지만 알고 보니 행추를 만나야 진행이 가능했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본다는 청신 의뢰를 보러 왔는데요.
불 좀 꺼줄래?
오! 뭐 하늘에서 내려와요, 종려가? 혹시? 어?
제군께서 살해당하셨다.
진짜로? 그러면은 종려 픽업은 시체 픽업이었던 거야?
결국 외부인이라는 이유로 억울하게 범인으로 몰리게 되면서 붙잡히려는 찰나 타르탈리아의 도움으로 겨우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스스로 본인이 우인단의 집행관이라고 정체를 밝히더라고요.
난 너희를 도우러 왔어.
어, 우인단이 악당이 아니라고? 그럼 걔는 왜 그랬던 거임? 뭐임? 내가 그 과속 방지턱보다 작은 가슴에 구멍이 나는 걸 봤는데?
쓸어버리는 무스를 죽일 수 있을까?
말도 묘하게 잘해서 설득당해 우선 사만 오년 선인들에게 바위신에 대한 소식을 전하러 가게 됐습니다.
암왕제군은 자신의 실력을 포기한 적 없어.
물론 걸어서 말이죠. 이거 필드 보상 어떻게 참을 건데. 야미.
와, 짱 넓어.
그리고 지나가다 우연히 필드 몬스터에도 우인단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만만하게 보고 덤볐다가 쉴드가 생기고 나서부터 갑자기 피가 차버리더라고요.
아, 저 그냥 갈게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원소 반응으로 쉴드를 깨야 해서 지금은 작게 빡센 친구들이랍니다.
살려줘.
그렇대. 미안하다. 그 뒤로 산도 타고 물도 빼면서 열심히 파밍해주다 보니 자연스럽게 첫 번째 선인을 만나는 곳 근처에 도착하게 됩니다. 어, 그래 너네도 빨리 왔구나.
좀만 늦게 오지.
살생은 안 된다는 말씀치곤 마음껏 스킬 사용하는 개사기 기회를 주셔서 처리가 어렵진 않았어요. 다음 목적지는 망석객잔이라는데 이분은 쉽게 만나주지 않더라고요. 주변에 호박석을 깨서 사람을 구해주니 그제서야 만날 수 있었고 다음 선인은 테이블에 음식도 해다가 바치고 퍼즐까지 푸는 정성을 보여야 만날 수 있었답니다. 이제 마지막 선인 딱 한 명 남았습니다. 다른 선인들은 동물인데 이 친구만 특이하게 사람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게 다 진짜는 아니야.
물론 이 친구도 대화 시작부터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너희를 위해서야. 어서 여길 떠나.
헐, 이러고 가버린 거야? 와, 진짜 개싸가지.
주변에 물어보니 소가 좋아하는 행인 두부를 만들어주면 된다는데
<laughs> 넌 이름이 <laughs> 언손이?
왜 그러냐면 어떤 손님이 그러는데
아니 무슨 다 큰 어른이 주방에 귀신 하나 있다고 요리를 안 하겠다더라고요.
어, 진짜 있어? 님님님님님, 제가 봤음. 귀신 봤음. 귀신 봤음.
이걸 어쩌면 좋지?
아, 당연히 바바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성녀가 침 뱉으면 그게 성수지 뭐. 성수 뿌려. 아니다 아니다. 달리아를 부르자. 아까 여자 귀신이었잖아. 달리아 정도면 뭐 취향만 맞으면 뭐 받아먹지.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테마로 해결했고요. 그렇게 일단 일 막이 완료됩니다.
이튿날까지 기다리기. 기다리면서 좀 딴 걸 하고 있어야 되나? 캐릭터 받는 거나 좀 해볼까? 나선 비경. 응? 저길 들어가라고? 흠... 아니지. 잠깐만. 이게 아닌, 저게 아닌데? 아주 쉽구만. 이게 말로만 듣던 나선 비경?
한 층마다 방이 세 개씩 있고 방에 들어갈 때마다 버프를 하나 고를 수 있나 봅니다. 설탕이가 레벨이 좀 낮은데도 확산 관련 버프가 있어서 일, 이 층은 꽤 빠르게 밀 수 있겠더라고요. 궁극기가 못물이라 한 번에 모아다가 터뜨리는 쾌감도 쩝니다. 그러니 모두 삼별 클리어. 삼 층도 운 좋게 딱 확산 관련 버프가 있어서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았는데 레벨 차이가 얼마 안 나다 보니 이제는 진짜 아프게 때리더라고요. 정말 풀이나 안 뽑았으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와, 뭐 했다고 벌써 밤이냐?
뭐 어쨌든 다시 타르탈리아를 만나러 왔는데 여기서 드디어
종려님께서 기다리고 계신
헉, 종려? 드디어 만나보는 건가? <gasps> 진짜로? 아씨, 얼굴 보니까 갑자기 게임 개재밌는데? <laughs> 방금 얼굴 봤어요? 방금 그 응할 때 얼굴?
왕생
아, 진짜 겁나 괴롭히고 싶네.
그렇게 바위신의 제사를 함께 준비하게 됩니다.
문 밖에 종려와 대화.
그흠, 기다리고 있었군. 그흠.
처음으로 사러 온 건 야박석이었는데 아무래도 높으신 분 제사에 쓸 거라 품질 좋은 야박석을 찾아야 하나 보더라고요.
세 개 전부 사겠네.
너 돈 많아?
하지만 세 개까지는 필요 없어서 가장 좋은 걸 고르기 위해 샘플로 테스트를 해보는데 냄비가 하필 추추족 거라 테스트 내내 귀찮게 하네요 정말.
음, 역시 안 가져왔군.
뭘? 지갑을?
그래도 타타리 준 돈으로 어찌저찌 해결할 수 있었지만 처음부터 의심을 해봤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필요한 건 향고라 예산꽃을 사다가 직접 향고를 만들러 왔어요.
저기
듣다 보니 향수인 것 같은데 제사상에 향수를 올린다니 굉장히 특이하네요. 다음은 평할머니께 촉진령을 받아와야 한대서 주전자 안으로 들어가 가져왔고 바로 연까지 사왔습니다. 장례 한번 하는데 필요한 게 정말 많네요. 거기에 잡일을 담당해줄 일일 알바생도 필요하답니다. 알바 급여 주고 남은 돈은 제가 가져갈 수 있다길래 진짜 최대한 흥정해서 싸게 싸게 고용했지만 알고 보니 달라는 대로 주면 업적을 낄 수 있다더라고요. 괜히 열심히 했어. 마지막은 영생향을 구하기 위해 약방에 들렸는데요. 여기서 아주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서 오세요.
어? 이거! 치치니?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구도?
하지만 저희가 필요한 것을 얻으려면 모라가 아니라 야자 염소를 잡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반신수라 이 귀중기를 이용해 잡자는데 지금은 망가져서 우선 수리부터 해야 한답니다. 근데 이걸 고장낸 놈들이 직접 찾아올 줄은 몰랐는데요. 그동안 틈틈이 레벨을 올렸더니 제 연비도 이제는 쓸만해진 것 같은데 계속 플레이하다 보니 아무래도 힐러보다는 슐더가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 하루만이라도 안 죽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매일 죽거든.
치치짱 미안. 염소 못 찾았어.
아, 할 수 없죠.
근데 알고 보니 실제로 그 반신수는 없었고 그저 어린아이의 동심에서 비롯된 귀여운 해프닝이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신수의 우유일 거라고 생각했대요. 생각하는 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약방의 주인도 치치가 아니라 딴 사람이었죠. 그럼 이제 필요한 영생향을 구입하면 되는데
<gasps> 사, 삼백만이요? 타르탈리아가 해줄까 이거 근데? 아, 비웃지 마.
근데 또 흔쾌히 사주긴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송신의뢰 준비가 모두 끝났는데요. 종려도 양심은 있는지 고맙다면서 술을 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밤거리가 이쁘니 여기서 마시면 진짜 술이 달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참 분위기 좋았는데 꼭 이럴 때만 누군가 나타나는 건 국룰인가 보네요. 가무라는 친구가 칠성 중 하나인 은광이 저를 군옥각으로 초대했다는데 이게 보통 방법으로는 갈 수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귀중기를 이용해 길을 찾기로 했는데 여기서 처음으로 각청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상외로 얘도 칠성 중 하나인 모양이더라고요. 높으신 분이었어. 그리고 각청에게서 올라갈 때 선물을 들고 가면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에 긴급히 선물을 준비해 군옥각으로 향했죠. 막상 가보니 엄청 거대하더라고요. 이 궁전 같은 곳은 은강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삶 그 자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만들 정도로 대단한 사람답게 이미 페이몬이 할 행동까지 모두 읽고 있었죠. 일부러 이곳에 우인단이 백무금기비록을 연구하고 있다는 정보를 풀어 이쪽으로 인도하려 했었나 봅니다. 그래서 직접 확인하러 왔는데 아니 이게 <laughs> 뭐, 뭐, 뭐지?
에이, 이제 안 되지. 이러지 마세요. 에이, 피했죠?
야씨 잠깐.
어쨌든 여기 있던 건 백무 금기비록의 모조품을 양산하고 있다는 게 전부였어요. 그리고 다시 종려에게 돌아와 이번엔 야생 유리백합 찾기를 또 합니다. 알고 보니 송신을의 준비가 다 끝난 게 아니었더라고요. 다행히 꽃을 꺾으러 왔다가 만난 가무가 공짜로 줘서 고생은 덜했지만 대화 중 최초의 일곱 신 중 하나가 벤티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 않더라고요. 제 머릿속에는 배짱이로 각인되어 있는 친구인데 말이죠. 아무튼 이제 진짜 준비가 끝나서 마을로 돌아왔는데 이미 난리가 났더라고요.
왕진단의 뒷격. 그렇겠죠.
칠성과 선인이 서로 완고하게 대치 중이면서 우인단까지 통제 중인 일촉즉발의 상황이랍니다.
이, 이 지경까지도 해주세요.
그래서 타르탈리아를 만나러 황금옥으로 왔는데요.
뭐야? 나 설마 타르탈리아랑 맞짱 뜨니? 아니죠?
안은 모라가 가득한 방이었는데 행방을 알 수 없었던 선조의 허물 또한 이곳에 있었죠. 그리고 타르탈리아가 원하는 건 허물 안에 있는 신의 심장이었습니다.
후한 하사품을 받을 수 있어도 거래와 계략의 시간은 끝났어. 모처럼의 기회야.
이렇게 갑작스러운 보스전이 시작됐는데요.
네 모든 걸 다 보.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우인단 잡몹들이랑 비교하면 진짜 세 배는 쉬웠습니다. 얘는 비빌 수라도 있지 걔네는 못 비벼요 진짜. 근데 오히려 제가 나가 떨어져서 굉장히 속상했죠. 그리고 방심을 틈타 진짜 신의 심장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어?
어?
네가 먼저 선수를 쳤구나.
나 아니야! 잠깐만. 어? 아니 나 그렇게 안 똑똑할 텐데? 이상하다. 저 근데 지금 엄청 세요 지금. 이, 그냥 이기는데 이거? 에헤이.
가만 생각해보니 너희가 나보다 먼저 신의 심장을 수 여기까지 와서 고대 마신의 힘을 동원하는 건 재미없.
결국 깨진 머리가 봉합되면서 내 마음을 알아주나 했지만 이천 년 전 봉인된 마신을 깨울 테니 빙엿 한번 먹어보래요. 어쩐지 보스전 너무 쉽더라. 리월이 위기에 빠지니 곤혹각에 모인 선인과 칠성. 그나저나 원래부터 원신 연출이 이 정도였나요? 갑자기 화려해져서 좀 놀랐어요. 아무튼 제가 여기서 할 일은 우인단에게서 귀중기를 지키는 거였습니다. 평소라면 비벼보지도 못할 애들을 선인들의 버프 덕분에 엄청 쉽게 죽일 수 있었죠.
오.
조심해.
뭘 쌌는데요? 뭐 어디로 쏴? 와 잠깐. 아! 아!
선인들이 마지막 일격을 날리면서 제압에 성공하는 것 같더니 오히려 더 센 공격이 돼서 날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어? 아 이건 좀 설렜다 방금.
조심해.
내게 다른 대책이 있어. 곤혹각을 포기하겠다.
헉!
알겠어.
진짜로?
잘가, 내 오랜 친구야.
이렇게 은광의 모든 것을 바쳐 리월을 지켜내게 되는데요. 저였다면 바로 눈물부터 났을 텐데 은광은 선인들과의 대립을 마무리 짓는 카드로 쓰더라고요. 역시 성인답네요. 한편 헤이모는 이런 위기에도 나타나지 않는 암왕 제군의 의문을 품고 종려를 찾아가 보기로 하는데 이 모든 것은 종려와 시뇨라의 합작으로 꾸며진 일이었습니다.
에게 물건을 건네주고
그리고 그 대가로 종려는 신의 심장을 건네주기로 했고요.
어? 진, 진짜네? 신의 심장이 중요한 게 아닌 건가?
모든 건 다 네 계획이었어.
뭐야?
유일하게 예상을 벗.
타탈은 <laughs> 진짜 몰랐대요.
그러고 보니까 드래곤볼처럼 신의 심장도 일곱 개네. 설마 신룡 소환?
현실적으로 따져보니 삼천칠백 년 동안의 무거운 짐을.
그래도 마음은 홀가분해 보이는 종려.
맞다. 너희 언제 시간 되니? 내가 신월헌에서 밥 한 번 사지.
밥? 이거 데이트 신청인가? 내가 딱히 거절할 이유는 방금 얼굴 봤어요? 방금 그 응할 때 얼굴? 아! 진짜 겁나 괴롭히고 싶네. 완전 잘생 청순이라 가지고 싶었는데 편집 다 하고 왔더니 <laughs> 종려 픽업 종료됐어. 종려 완전 기대 중입니다. 님들 제가 편집하면서 종려를 직접 보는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시나요?
우리 값도 받잖아. 그럴 돈 있어?
아쉽군. 아쉽게도 까먹었어.
아, 돈, 밥 사준다며, 밥 사준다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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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이야.
자,
가자. 모르겠다.
여기서부터 퀘스트가 엄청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못하는 것도 있길래 그냥 메인부터 밀어야겠다 했는데 은광의 군옥각 재건을 위해 재료를 모으러 가서 신학에게 죽을 뻔한 사람들을 도와주다가 퀘스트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소집한 건 중요한 자기를 위해선 아주 넓은 부지가 필요해.
제가 무슨 퀘스트를 하고 있던 건지 표시도 안 되더라고요.
그냥 이거나 해보자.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스토리 섞이는 건 싫어서 아쉬운 대로 이벤트 퀘스트로 진행했는데 제가 사용하던 연비가 알고 보니 평할머니 손녀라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변호사야.
명함이야. 여기에 내 여...
그래서 그런가 사람들도 믿고 다 말해주니까 스토리 진행도 시원시원해서
뭐 했어? 마지막으로
연비 씨가 지금 하고 있는
좋았는데 마지막에 둘이 오묘한 기류가 보이는 게 염장 지르는 것 같아서 살짝 좀 그렇다. 어쨌든 퀘스트 보상은 속세의 주전자.
약간 그 테일즈런너의 팜 시스템 이런 건가 보네? 이건 좀 재밌는 시스템이네요. 실제로 가동도 되나요, 이거? 되긴 하는구나. 아, 나무가 필요하네? 아, 나갈 때는 티와트 맵 워프를 타면 된다고? 이렇게. 뭐야?